네, 안녕하세요. 가스펠 매지션 한열입니다. 제가 드디어 2달 만에 가스펠 매직을 이제 가르쳐주는 영상을 올립니다. 지난주 영상을 살짝 올리긴 했는데 아마 이번 주에 가스펠 매직을 올린다는 영상과 그리고 또 무대에서 좀 진행할 수 있는 가스펠 매직 영상을 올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대 가스펠 매직 영상을 좀 올릴 거라서 음악도 좀 BGM도 한번 좀 깔아봤습니다. 그리고요, 무대에서 가스펠 매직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많은 사람들이 잘 보일 수 있는 이 신문지를 가지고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신문지를 가지고 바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기적을 행하셨던 곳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는요, 수많은 하객들이 있었고요, 맛있는 음식, 포도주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하객들은요, 맛있게 음식을 먹고요, 포도주를 즐기고 있었죠. 동작이 좀 이상한가요? <laughs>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하죠? 네, 맞아요. 바로 포도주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 말씀을 들으시고요, 하인들에게 물 항아리를 가져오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그 물 항아리에 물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하인들은 좀 의아했을 것 같아요. 왜 물 항아리를 가져오라고 하셨지? 그리고 또 그 물 항아리에 왜 물을 부으라고 하셨지? 하지만요, 하인들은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물 항아리에 물을 부었습니다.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했을 때 그 물은 어떻게 되었죠? 바로 포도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하인들은요, 아마 좀 뭔가 그 상황이 의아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고 그리고 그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요. 우리 삶 속에도요, 아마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왜 이렇게 말씀하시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게 된다면요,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된 것처럼 여러분들 삶 속에 예수님께서 좋은 것으로, 필요한 것으로 반드시 허락해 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신문지를 이용한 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날게요. 안녕! 네, 한열입니다. 이번에는 가스펠 매직을 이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신문지 마술을 가지고 뭔가 순종에 관한 이야기를 좀 전달을 해봤습니다. 뒤에 메시지에 관한 거는 편하신 대로 저와 같은 순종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메시지로 좀 변경을 해서 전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마술로 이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자, 먼저 이 마술하기 위해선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신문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요, 또 다른 준비물은요, 딱풀, 그리고 양면 테이프, 직접 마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플라스틱 병, 페트병 하나와 그리고 투명한 유리컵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는요, 꼭 플라스틱 이렇게 500ml짜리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1리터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500ml짜리 생수병이 하나 필요하고요. 투명한 거야 됩니다. 물이 따라지고 나오고 하는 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컵도 역시나 투명한 거야 됩니다. 물을 부었을 때 색깔이라던가 물이 들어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종이컵 같은 건 안 되고요. 이런 투명한 컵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자, 가장 중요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거는요, 색소입니다. 네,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색소인데요. 이런 색소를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마 이 구매하시는 게 좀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는 게 막 번거로우실 거예요. 그냥 문방구에 가시면 잉크를 판매할 겁니다. 좀 저렴한 잉크가 있어요. 한 3,000원짜리. 그 잉크, 빨간색 잉크를 사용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색소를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거. 저는 색소가 있어서 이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잉크는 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물로 되어 있는 잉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안에 들어가는 마술 도구가 있습니다. 네. 자, 어떤 마술 도구냐? 짜잔! 네. 신문지 물붓기라고 하는 마술 도구입니다. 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안에 물을 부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마술 도구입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조금 더 제가 보여드렸던 방식하고 다르기는 한데, 이거는 이게 약간 모양이 이렇게 막혀있는 모양인데요. 그거는 뭐 이렇게 돌리거나 그런 용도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매가는 얼마 하지 않아요. 한 3,000원 정도에 찾아보시면 3,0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마술 도구인데, 사실 이것도 뭔가 구입하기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저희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조금 더 편리하게끔 짠! 제가 준비해온 지퍼백입니다. 사실 지퍼백을 사용하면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근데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도 오늘 영상을 찍을 때 바로 이 지퍼백을 사용했습니다. 지퍼백은요, 작은 거, 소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문지를 접었을 때 이 위치에 들어갈 수 있는, 네, 보이시나요? 잘? 이 위치에 들어갈 수 있는 신문지면, 네, 신문이 아니야, 지퍼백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참 신문은 3장의 신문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세 장. 자, 먼저 신문을 펼치시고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작업은요, 이 지퍼백에 양면 테이프를 붙일 겁니다. 어떻게 붙일 거냐면요, 하나, 둘, 셋, 네 군데 위아래로 다 붙여주실 겁니다. 아마 붙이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건 빨리 하기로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보시면 위, 아래, 이 아래 양면 테이프를 다 붙였습니다. 그리고요, 신문을 이렇게 펼치고 나면, 세부라 그랬잖아요. 펼치고 나면요, 요 부위에 내가 바닥에다 놓고 바라봤을 때 오른쪽, 그리고 신문이 접혔을 때 여기 안쪽 부분에 요 위치에다가 지금 지퍼백을 붙일 겁니다. 지퍼백 떨어졌네요. 네, 지퍼백이요. 붙일 건데 양면 테이프를 한꺼번에 다 떼시면 붙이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떼는 방법, 먼저 맨 위에 있는 거, 이쪽 면을 이렇게 붙일 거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거 하나만 띄워주세요. 하나만. 네. 하나만 띄워서 제가 붙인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접히는 부분 보이시죠? 접히는 부분에 최대한 바싹 붙여서, 그리고 위에도요 한 1mm 정도, 거의 안 남긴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거의 안 남긴다고. 그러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먼저 하나를 붙이고요. 나머지 똑같이 붙여줄 건데요. 자, 이걸 띄셨으면 그 붙인 쪽 바로 아래쪽을 띄어서 공평하게, 이 붙이는 걸 잘못 붙이시면 다시 붙이셔야 됩니다. 붙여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자, 이 반대편을 접어서 붙일 건데, 접을 거기 때문에 얘를요, 위아래를 다 뛸 겁니다. 이쪽도 띄고요. 아래쪽이군요. 네, 위아래 헷갈리네요. 아래쪽을 띄고 이쪽 띄었습니다. 그리고 얘를 조심스럽게 접어서 이거 붙이기 중요합니다. 이걸 잘못 붙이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지금부터 양면 테이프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양면 테이프보다는 딱풀이 조금 더 편하기는 합니다. 딱풀을 요 부분에 살짝 바르셔서, 네, 딱풀이 좀 안 좋네요. 딱풀이 좀 잘 안 붙네요. 네, 그냥 잘 안 되니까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셔서 완전히 얘네들은 붙여보시면 더 좋습니다. 네, 붙여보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자, 이 두 장의 신문 있잖아요. 뒤에 두 장. 제가 세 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뒤에 두 장도요. 위아래를 붙여주실 거예요. 자, 이것도 역시나 양면 테이프나 딱풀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딱풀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어디를 붙이면 나오냐면 여기 끝부분, 요거, 여기와 여기 아래, 맨 아랫부분, 여기에 풀을 바르시거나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서요. 서로 신문과 신문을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붙이냐? 나중에 물이 들어가고 나면 얘네들이 물 무게 때문에 다시 풀이 좀 이상하네. 처지게 돼요. 근데 신문이 붙어있지 않게 되면 얘네들이 서로 막 모양이 이상하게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풀을 가지고 이게 막 이상한데 이렇게 양면 테이프 붙이면 좀, 양면 테이프 붙이면 되게 조금만 떼시면 돼요. 어느 정도냐면 한 요 정도 하나 붙이는 게 한 요 정도 크기로 해서 떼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아래 끝부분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물이 들어갔을 때도 서로 막 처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딱풀을 붙였으면 사실 조금 살짝 마르니까 기다려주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아까 사용했던 건데 이렇게, 이거는 제가 아마 양면 테이프로 붙였을 거예요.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중간은 떨어져 있지만 여기 밑부분과 아랫부분이 네, 어떻게 돼 있죠? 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준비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술을, 참 죄송해요. 준비가 안 끝났네요. 자, 한 가지 더 해야 되죠. 그냥 신문지 물붓기 마술을 하겠다. 뭔가 가나혼인잔치, 뭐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포도주 이야기 말고 그냥 신문지에 물을 붓는 마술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끝내시면 되고요. 저처럼 물의 색깔을 변하게 하고 싶다. 그럼 아까 전에 준비하라고 말씀드렸던 이 색소를요, 잉크를 준비하셔도 됩니다. 잉크를 준비하시게 되면 한 3방, 한 5방울, 6방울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지퍼백 어차피 있으니까 지퍼백에 잉크를 넣고 물을 넣어서 어느 정도면 색이 잘 되겠다라고 테스트 해보시면 되고요. 적당량의 색소를 부어주실 거예요.
네. 뭐 이거는 그냥 정하시면 돼요. 정해진 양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조금 필요 없는 애들은 치워놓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누군가 앞에서 이 마술을 보여주게 되겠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마술은 무대 마술이니까 가까이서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한 최소 2m, 3m 거리를 두고 사람들을 놔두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 마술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가 신문지를 확인시켜주는 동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문지 확인시켜주는 동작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신문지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볼 때 이런 식으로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게 되면 본인만 보잖아요. 그래서 아내를 보여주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장부터 먼저 지금 제가 왼쪽 방향으로, 제 기준으로 왼쪽 방향으로 돌았어요. 첫 번째 하나, 그리고 둘, 첫 번째 장과 두 번째 장을 보여줬습니다. 보여줄 때 이렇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가끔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뭔가 동작이 어색하기 때문에 내가 신문을 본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신문을 관객들한테도 보여줘야 돼. 그래서 넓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장. 그 다음에 옆으로 돌아서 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것도 첫 번째 장 그리고 두 번째 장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물을 붓는데요. 자, 물을 부을 때 중요한 거, 손가락을 왼손으로 이렇게 잡을 텐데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검지랑 중지 손가락을 사용해서요. 여기 보면 지금 비닐이 붙어있던 아까 전에 우리가 지퍼백을 넣은 그 공간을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줄 겁니다. 네. 왜 그러냐? 물이 부을 때 쉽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하려고요. 그런데 자, 이게 조금 단점이 있어요. 아까 전에 저희가 보여줬던 도구와 지퍼백을 사용할 때 단점이 있는데, 지퍼백은요, 이거를 사용하다 보면 가끔 이게 지퍼백이 이게 잠글 수가 있잖아요. 잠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꼭 이걸 체크하시고 이렇게 열어주셔야 되고요. 잠기거나 그렇게 된다고 하면. 자, 그리고 또 물을 보여준 다음에 물을 부을 건데 물이 들어가는 장면이 보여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부어주게 되면요, 물이 들어가는 게 안 보이겠죠. 그래서 살짝 처음엔 가까이 대서 부어주시고 살짝 들어서 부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 조금 한번 부어주시고 물이 들어갔는데 신문지가 새지 않습니다. 이런 뭔가 놀라는 표정을 한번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부어주시는데, 자, 어느 정도로 부어야 되냐, 사실 양으로 말하긴 애매하고요. 한 100ml 정도, 너무 많이 부으면 물 무게 때문에 신문지가 처집니다. 한 180에서 100ml 정도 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부분을 잡고 신문지 이렇게 펼쳐서 앞뒤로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근데 아마 아까는 못 느끼셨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물 무게 때문에 얘가 보세요. 이렇게 축 처집니다. 이거를 조금 가볍게 들고 계셔주셔야 돼요. 그래서 신문을 잡는 위치가 너무 위에도 안 되고 너무 아래여도 물 무게 때문에 넘어가겠죠? 그래서 요 위치쯤에 잡아주시고요. 먼저 앞에 장 한번 똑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도 보여주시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몸을 돌려서 맨 앞에 장부터 앞에 장 한번, 두 번째 장 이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맨 안에 있는 신문지는 보여주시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도 모양이 틀어졌는데 이거를 약간 보면 모양이 흐트러졌어요. 근데 실제로 이거를 붙이지 않거나 그러시면 모양이 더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붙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신문지를 이렇게 접어주신 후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퍼백이 잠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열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뭔가 마술처럼 하기 때문에 후 한번 불어주신 후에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라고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물이 변해서 신문지로, 물이 변해서 신문지가 아니고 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변하는 마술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무대에서 하는 마술이기 때문에 좀 BGM 음악을 깔아놓고 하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뭐 그때그때 BGM이 다르긴 하지만 저는 조금 잔잔한 BGM을 깔아놓고 실제로 제가 공연할 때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잔잔한 BGM을 깔아놓고 사용을 하면 더 좋고요. 지퍼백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아까 신문지 물붓기라고 하는 마술 도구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인터넷에서 쳐보면 아마도 네이버 같은 곳에 판매하는 곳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마술 도구 판매하는 곳을 사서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신문지 물붓기라고 아마 네이버에나 뭐 다음 같은 데 검색해보시면 나올 수도 있고요. 제가 조만간 이벤트를 아마 좀 할 거예요. 그때 이벤트를 할 때 제가 신문지 물붓기 이 마술 도구를 좀 뭐 얼마 하진 않지만 나누어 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술 꼭 연습하셔서 이번 성경학교 때나 아니면 또 단기 선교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